할렐루야. 반갑습니다. 야, 저 태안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자그마치 7시간을 차를 타고 여기까지 오는데 지쳐서 하늘나라 갈 것 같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인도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아이고, 중간에 못 올 줄 알았는데 그래도 끝까지 여기 또 들어오는데 보니까 뭐 그냥 산골 산골 산골이야. 그래서 옛날 같으면 이런 데 와서 사람들이 많이 기도를 했겠지만은 참 그래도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 은혜가 감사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축사의 말씀을 드리는 것은 먼저 우리 한국 복음화 운동본부 참 임원 여러분들이 수고하시니까 먼저 축하를 드립니다. 그래서 성령의 충만한 영을 부여받자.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왜? 성령의 충만함을 부여받으면 영으로 이끌어가는 이런 기도와 또 영으로 이끌어가는 하늘의 계시의 영을 부여받아서 영역과 영성과 영권과 인권과 물권이 또 언권이 충만히 채워지는 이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축사를 가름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임수연.